구독자랑 팔로워가 0명인데 어떻게 수익을 내나요? SNS 시작하자마자 수익을 낼 수 있나요? 네, 진짜 방법이 있습니다. 요즘 많이 하는 AI 쇼츠나 뭐 쿠팡 파트너스 이런 거 아니에요. 제가 정확히 4년 전부터 이 방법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돈을 벌고 있고, 2년 전에 1억 3천, 작년엔 1억 5천, 지난달엔 2,200만 원 정도 벌었어요. 요즘 뭐 AI 쇼츠, 뭐 유튜브 쇼핑 이런 것만 많이 나오는데 그거랑 진짜 비교할 수 없는 내용이니까 진짜 도움 될 거예요. 제가 롯데라는 대기업을 진짜 대책 없이 퇴사하고 어떻게 월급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100% 다 알려드릴게요. 진짜 도움 될 거예요. SNS 시작하자마자 돈 버는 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자, 구독자 수랑 조회수 뭐가 더 중요할까요? 대부분 100만 구독자, 100만 팔로워 이런 게 유명하니까 구독자 수가 중요하지라고 생각할 텐데요. 틀렸습니다. 여러분 목적이 돈을 버는 것에 있다면 지금은 조회수가 더 중요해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100만 유튜버분들 최근 컨텐츠 한번 보세요. 영상 조회수가 다 100만이 넘지는 않을 거예요. 반면에 구독자나 팔로워가 적어도 조회수가 터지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100만 조회수 찍고 막 얼마 벌었어요 뭐 이런 영상 보신 적 있죠. 그거예요. 그럼 조회수로 돈 버는 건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아이유나 GD가 아닌 이상 조회수로 돈 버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돈을 버는 방법은 따로 있어요. 자, 첫 번째 방법은 내 시장을 찾는 거예요. 제가 여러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처음 제 시장을 찾은 곳은 바로 블라인드였어요. 직장인의 부업 수요를 내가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어디서 시장 조사를 할까 하다가 직장인들의 놀이터 블라인드를 생각했죠. 그래서 제가 블라인드에 글을 이렇게 올렸거든요. 5분 정도 후에 메시지가 이렇게 쏟아지는 거예요. 그때 느꼈죠. 아, 명확한 시장이 있구나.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무료로 다 퍼줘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올리는 컨텐츠, 뭐 블로그가 될 수도 있고 인스타, 뭐 유튜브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올리는 컨텐츠에 무료 소통방이라든지 오픈 카톡방처럼 소통 창구 링크를 거는 거예요. 아까 그 메시지 왔던 사람들한테 한 50몇 명 됐었거든요. 그 사람들한테 제가 메시지로 오픈 카톡방 링크를 그때 보내줬어요. 그리고 거기서 난생 처음 제가 구매 대행 관련 강의를 했었죠. 원데이 클래스로. 그랬더니 와, 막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다. 처음 들어본다. 너무 고맙다. 진짜 너무 유익했다. 이런 얘기가 막 나오는 거죠. 말을 안 해도 알아서 후기가 쌓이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세 번째는 후기예요. 우리가 이렇게 무료로 퍼주고 나서 후기를 요청을 해야 돼요. 혹시 제가 드린 정보가 도움이 됐다면 두세 줄 정도 짧게 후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자, 이 후기가 진짜 중요한 게, 이 후기가 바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판매할 상품의 가장 중요한 마케팅 재료가 됩니다. 자, 이 후기를 잘 캡처해서 여러분 저장해뒀다가 인스타나 블로그, 유튜브 이런데 여러분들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설명하는 컨텐츠를 업로드하세요. 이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후기를 매우 매우 강조해야 된다는 거예요. 컨텐츠를 인스타 하이라이트나 뭐 블로그 고정글에 이렇게 고정해두는 거죠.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우리가 물건을 사거나 배민에서 배달시켜 먹을 때도 후기를 보잖아요. 아, 이 음식 너무 맛있어요. 이 물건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유용해요. 자, 똑같은 거예요. 사람들은 내가 구매할 상품이나 서비스를 이미 경험해본 사람들의 후기를 매우 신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후기를 여러분 반드시 강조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컨텐츠를 계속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구독자를 모아야 됐을까요? 아니에요. 컨텐츠를 통해서 이 매출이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자, 인스타든 유튜브든 블로그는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올리면 사람들은 일단 보게 돼 있어요. 조회수 뭐 10만, 만 안 나와도 돼요, 여러분. 제가 나중에 또 한번 다룰 건데 100만 조회수 나와도 여러분들 상품에 관심 없는 사람들이 봤다면 그건 진짜 의미 없는 컨텐츠입니다. 근데 조회수가 500회만 나와도 거기에 내 상품에 관심 있는 사람이 딱 3명만 있어도 그게 더 의미 있는 컨텐츠가 되겠죠. 그 사람들은 내 컨텐츠를 보고 아까 여러분들이 쌓아둔 그 후기를 보겠죠. 비슷한 문제나 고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후기를 막 쌓아놨는데 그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지 않을까요? 적어도 10명 중에 한 두세 명은 구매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분명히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 나는 팔 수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가 없어요. 난 쪼다 직장인이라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회사 직무를 컨셉 잡고 돈 버는 직장인들이 진짜 많아요. 자, 여러분 당장 인스타나 블로그에 혹은 유튜브에 뭐 엑셀이나 PPT 이런 거 검색해보세요. 아니면 여러분이 자기 개발에 관심이 있으면 독서 모임을 운영할 수도 있고요. 비슷한 취미를 가진 사람을 모아서 취미 관련 모임이나 제품 판매도 할 수 있어요. 이게 돈이 안 될 것 같죠, 여러분? 근데 돈이 정말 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일하고 월급만 받는 그런 1차원적인 생각에서 벗어나면 새로운 세상이 진짜 보이실 거예요. 근데도 저는 뭘 팔 수 있을지 진짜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근데 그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AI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판매할 수 있는 주제를 찾을 수 있는 단계별 프롬프트를 제가 만들었어요. 그건 제가 고정 댓글이랑 본문에 적어둘 테니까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오늘 이 방법이 제가 장담하건대 인스타나 유튜브로 돈 벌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수익화 조건 이런 거 필요 없이 내가 스스로 돈을 버는 구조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에 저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